촬영하러 왔습니다.
알. <laughs> 뭐 지금 제가 게임하다 걸렸는데요. <laughs> 여기는 이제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병원이에요. 지금 여기 1호점인데 지금 2호점도 공사가 끝났고요. 지금 3호점, 4호점도 지금 공사를 진행 중에 있어요. 1호점이 어떻게 시공이 됐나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이제 병원 메인이에요. 진료를 보러 오시면은 접수를 하고 하는 카운터인데요. 요거를 이제 목공으로 해서 뭐 구조만 이렇게 잡고 상판에 인조대리석 얹고 커피도 드실 수도 있고 뭐 칼질을 할 수도 있고 하다 보면은 이제 목재는 못 버티잖아요. 그래서 많이 손이 가거나 사용을 많이 하는 부분은 이렇게 인조대리석 얹어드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렇게 대리석 문양의 wrapping지를 사용해서 느낌을 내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뭐 포인트를 보시면 이 조명 엄청 이쁘죠? 이 조명을 설치할 때 굉장히 애를 많이 먹었어요. 이게 조립이 돼서 오는 게 아니라 하나씩 꽂고자 하듯이 다 꽂아야 돼요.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지금 거의 100평 가까이 돼요. 일반적으로 해서 천장형 에어컨을 많이 쓰시잖아요. 네, 여기는 이제 좀 특이하게 닥트형을 썼어요. 고깃집 가셔갖고 보시면은 이렇게 공기 빨아들이는 그거를 닥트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건 특이하게 바람을 그 구멍으로 뿜어주는 거예요. 유의하셔야 될 게 닥트형 설치를 할 때는 한 개의 닥트형 에어컨을 가지고 8개까지 뿜어줄 수가 있어요. 룸이 8개인데 뭐 각 평수가 좀 작다. 그럼 닥트형 하나로 해서 8개를 뿜어주면은 여기서 이렇게 중앙 제어를 할 수 있게. 원래는 냉난방기가 8개 들어갈 게 하나만 들어가니까 비용이 많이 절감이 되겠죠. 다음은 뭐 이제 고객 대기 공간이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각 지점마다 어떻게 보면 시그니처예요. 여기도 똑같이 대리석을 사용한 게 아니라 목공으로 구조를 잡고 그러고 나서 대리석 wrapping 한 다음에 붙박이 소파. 붙박이 소파는 이거를 바로 그냥 붙이는 시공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럼 나중에 뭐 천을 갈아야 된다든가 세척을 해야 된다든가 그런 부분에 문제가 생기거든요. 여기는 보시면은 저희는 이렇게 찍찍이로 벨크로 시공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떼서 갖고 가서 세척도 할 수 있고요. 천만 갈아도 되고요. 하고서는 다시 그냥 이렇게 찍찍이로 해서 붙여주면 돼요. 붙박이 소파를 시공하실 때 벨크로 작업을 해달라고 요청을 안 하시면 그냥 고정을 해버려요. 근데 저희 마스터크래프트는 얘기 안 하셔도 <laughs> 무조건, 예. 이런 건 고객 배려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원장실을 한번 가볼까요? 여기 TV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기하시면서 자기 이름이 나오면은 들어가실 수 있게 미리 영상선을 작업해가지고서는 카운터로도 날려드리고 원장실로도 날려드리고 여기에서 이제 다 환자분들이 보시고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설치를 해드린 거예요. 보통 HDMI 선을 많이 쓰시거든요. HDMI 선은 영상하고 음성이 같이 송출되는 선이에요. 대신에 이제 시공하실 때 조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 이 선 길이가 너무 길어지면 영상하고 음성이 깨질 수가 있어요. 이제 선 구매하실 때 업체에 꼭 확인을 하시고서는 안 깨지는 선에서 용도에 맞게 해서 구매를 하셔서 거리 측정을 하셔야 되거든요. 중간에 또 뭐 조인을 하시거나 이러면 더 깨지기 때문에 원선으로 꼭 가셔야 되니까 그 부분은 좀 유의를 하셔야 돼요. 원장실하고 상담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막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아쿠아유리를 껴드렸어요. 진료 중인 건지 아닌 건지 구분만 할 수 있을 정도로. 왜냐면 진료 중에 함부로 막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개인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투명이 아닌 이렇게 아쿠아유리를 껴드렸습니다. 뭐 일반적인 책장하고 틀리죠. 네, 여기는 뭐 장 자체도 다 이렇게 맞춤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처음부터 이런 디자인으로 내려고 했던 게 아니라 좌측 상단에 보시면은 소방 시각 경보기가 있어요. 시각 경보기를 덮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걸 살리면서 <laughs> 디자인을 잡으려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조금 뭐 테트리스라고 해야 되나요? 네. 근데 오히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악재가 호재가 됐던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의 꽃은 조명이죠. 전부 다 전구색으로 해버리면은 젊은 친구들은 좋아하죠. 근데 여기는 이제 타겟층이 어르신들이 좀 많이 오시기 때문에 좀 잘 보이면서도 또 따뜻한 분위기도 내야 되다 보니까 요거를 이제 적절하게 혼합을 해서 개별 스위치를 다 조절을 하게 해놨어요. 전구색만 켜고 싶으면 전구색만 켜고, 주광색만 켜고 싶으면 주광색만 켜고, 그러니까 외부 날씨에 따라서 전면이 다 창이잖아요. 그거에 맞게 조절하게 하는데 꼭 저희 쪽이 아니라 어느 뭐 인테리어 업체랑 상담을 하실 때도 저는 뭐 일반 가정집 조명도 뭐 주광색, 주백색, 전구색 이걸 적절하게 혼합해서 원 스위치가 아니라 뭐 2회로든 3회로든 이렇게 해서 분리를 해서 용도에 맞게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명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뭐 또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니까. 이 세 칸은 여성 전용 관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는 똑같이 이렇게 다 버너키를 뭐 관리실 세 군데 다 달아드렸고요. 여기는 이제 방음 때문에 전체 이 벽에 보면은 비어있지 않고 글라스울이라는 이제 방음재랑 이런 부분을 다 넣어드렸어요. 왜냐면 외부 소리가 너무 넘어가고 이렇게 하면은 진료받고 치료 받으시는데 집중을 못 하시니까 안에 내부 이제 방음도 조금 신경 써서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닥을 설명드릴 건데요. 이거는 이제 마블폭시라는 거예요. 에폭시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카페나 이런 거 많이 한창 유행을 했었죠. 근데 이제 그 부분도 막 기스가 나고 막 좀 질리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 마블폭시라는 자체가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된 소재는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들 모르고 계시는데 지금 여기는 이제 한의원이다 보니까 약간 황토 느낌? 약간 주황색 비슷한 컬러로 해가지고 마블폭시를 냈는데 이게 컬러도 다양해요. 이제 단가는 일반 에폭시보다는 조금 비싸요. 대신에 이제 뭐 걸레질도 쉽고 관리도 쉽고 하기 때문에 여러 장점들이 있죠.
여기 근데 공사하는데 기간이 얼마나 걸렸나요?
기간은 한 달 정도 소요됐어요.
한 달이면 빠른 건지 늦은 건지가 궁금해가지고.
여기가 그래도 100평 정도 되는데 한 달이면 엄청나게 빠른 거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신축 건물이었거든요. 병원공사 같은 경우에는 꼭 시공 경험이 있는 업체를 선정을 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방염 부분도 그렇고 소방, 엑스레이실이나 이런 거 만들 때도 안에 내부 납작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꼭 이제 병원은 시공 경험이 있는 업체로 해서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실 때 하면은 뭐 이 자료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마크형이었습니다. 구독과 <laughs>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